세계 최고의 저격수는 누구일까요? 5위는 크리스 카일입니다. 미 해군 특수전부대 네이비실의 전설적인 저격수로 영화 아메리칸 스나이퍼의 주인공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공식적으로 160명을 사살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비공식 기록은 255명에 달합니다. 4위는 루드밀라 파블리첸코입니다. 소련군의 전설적인 여성 저격수로 아군에게는 구원의 천사, 적군에게는 죽음의 여사로 불렸던 인물로 단 10개월 만에 309명을 저격하며 여성 저격수 역사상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. 3위는 마테우스 헤체나우어입니다. 소련군 총 345명을 사살한 그는 최고 기록이 1100m에 달하며 적 지휘관과 포병 같은 전략적 표적을 골라 제거하는 데 뛰어났습니다. 2위는 바실리 자이체프입니다. 소련의 전설적인 저격수 바실리 자이체프는 전쟁 중 242명을 사살했습니다. 놀랍게도 그는 단 243발의 탄환만 사용해 한 발만 빗나가 명중률 99.588%를 기록해 one shot one kill의 상징적인 인물로 남아있습니다. 마지막 1위는 시모 해위에입니다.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은 역사상 최고의 저격수로 시모 해위에를 꼽습니다. 백색 죽음이라는 별명을 가진 그는 겨울전쟁 동안 단 105일 만에 저격총으로 500명을 사살한 전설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.